영상을 찾아봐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요양보호사 기출문제 스물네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십일 번 문제입니다. 치매 대상자가 반복적으로 바지 지퍼를 내리면서 요양보호사에게 올려달라고 할 때 대처 방법은? 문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지퍼가 없는 바지로 갈아입힌다 입니다. 칠십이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가 정치적 견해를 이야기할 때 경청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의견이 다르더라도 일단 수용한다 입니다. 칠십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반응으로 적절한 것은? 대상자, 우리 손자가 올해 대학에 들어갔어. 그래도 할아버지인데 용돈이라도 주고 싶어. 요양보호사. 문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손자를 축하해주고 싶은 마음이 느껴지네요. 입니다. 칠십사 번 문제입니다. 알아듣기는 하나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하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그림판, 문자판을 이용하여 의사를 표현하게 한다입니다. 칠십오 번 문제입니다. 난청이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오 번입니다. 대화하기 전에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 신호를 준다 입니다. 칠십육 번 문제입니다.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고 있던 치매 대상자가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할 때 반응으로 옳은 것은?
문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드라마를 보니 여행 가고 싶으신가 봐요. 칠십칠 번 문제입니다. 떡을 먹던 중 질식이 발생한 대상자에게 나타나는 증상은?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갑자기 기침을 하며 괴로운 표정을 짓는다 입니다. 칠십팔 번 문제입니다. 프로그램에 참여하던 대상자가 침을 흘리고 몸이 뻣뻣해지며 발작을 할 때 대처 방법은? 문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고 조용히 기다리며 관찰한다 입니다. 칠십구 번 문제입니다. 심폐소생술을 할 때 가슴을 압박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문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매 압박 시 압박 위치가 바뀌지 않게 한다 입니다. 팔십 번 문제입니다. 심정지 대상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는 일 차적인 목적은? 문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뇌 손상 최소화입니다. 네, 우리 선생님들 팔십 문제 풀어보셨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